안녕하세요. 어, 며칠 전에 물메기를 지금 팔았는데 그 오늘 지금 어, 제가 전화 통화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물메기는 일반 생선하고 다르게 그 매운탕보다도 맑은 그 맑은 탕으로 드시는 겁니다. 무 넣고. 근데 이게 끓이면요 으스러져 버려요. 막 꼭 죽처럼. 그래서 젓가락질 안 돼요. 숟가락으로 드시는 겁니다. 근데 바다에서 요리하신 분이 전화가 왔어요. 이거 으스러져 가지고 어, 너무 막 처음 보는 생선인데 이상하대요. 아무튼 그러니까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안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앞전에 그 물메기 주문하셨던 분들은 그 으스러져요. 탕을 끓이면. 그리고 또 하나, 으스러지지 않게끔 드시려면은 그 반건조 해가지고 하면은 으스러지지 않습니다. 모든 생선이 그래요. 그리고 예를 들어 저번에 말씀드린 참조기 같은 것도 이렇게 조림 같은 거 하면은 막 숟가락 막 뒤집고 안다 하신다더라고. 하지 하면 안 돼요. 으스러져 버리니까. 대신에 말려서, 살짝 말려서 하면은 으스러지지 않아요, 요리할 때. 그리고 물메기 부분에서는 지금 원래 제가 소, 지, 우리 직원들이 있었으면 손질을 해서 그동안에 팔았어요. 근데 지금 직원이 없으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막 해서 보냈는데 내장이 막 이렇게 막 상한 것도 있고 또 멀쩡한 것도 있고 막 섞여 있습니다. 손질 이렇게 이렇게 내장 파면서 꼬리까지 이렇게 낙지가 이렇게 벌려요, 손질할 때는. 그리고 내장 있는 데는 긁어내든가 아니면 가위로 칼로 잘라내면 됩니다. 그 몸 자체가 상한 건 아니고 원래 생선은 내장이 쉽게 상하니까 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직원들이 있으면 원래는 기존에 이렇게 손질해서 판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야지 받는 입장에서는 기분도 좋았고, 근데 지금은 뭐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 안강망에 잡았다 해도 이게 이렇게 좀 모아서 경매를 볼 때는 손도 좋은 것과 안 좋은 게 섞여 있어요. 어, 정확히 말하면 또 이 안에 있는 그 뭐 이렇게 뱉어진 것도 막 빼내고 보내면 좋, 좋겠지만 그러면 또 수량이 줄어들고 하니까 어, 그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좀 더, 좀 더, 좀 더 싱싱한 걸로 신경 쓰도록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